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동진쎄미켐이라는 기업 주가 흐름, 어, 사업 내용, 향후 주가 전망 이런 내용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계신 종목들 또는 궁금하신 종목이 있으시면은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 요 전화번호로 저희에게 해당 종목 남겨주시면은 네, 저희가 지금과 같이 영상을 통해서 그 기업에 대한 투자 정보 또는 또 분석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종목을 공부하신 다음에 분석을 하신 다음에 투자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영상으로 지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종목 동진쎄미켐 어, 주가 흐름, 그 다음에 향후 전망 이런 것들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동진쎄미켐의 주가 차트입니다. 어, 동사 같은 경우에 팔월 팔일 어, 저점이 마이너스 팔 퍼센트, 종가는 마이너스 오 점 구 퍼센트로 마감될 정도로 주가가 약간 급락을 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어, 왜 떨어진 것인지 한번 그런 것도 이유를 좀 찾아보겠고요. 어, 장기적으로 지금 추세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네, 주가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삼십일 오만 이천 원, 네, 가장 고점을 이룬 가격대가 여기고요. 저점은 이천이십일 년도 역시나 칠월과 팔월 달 한 이만 오천 원 정도의, 어, 가장 저점을 이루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동사 같은 경우에 주가가 지금 왜 이렇게, 어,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것인지 그런 것들을 한 번씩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동진쎄미켐 그 실적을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음, 실적이 굉장히 우량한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시장에서는 이 반도체 소재와 관련된, 어, 기업들, 대표적으로 솔브레인이나 또는 동진쎄미켐을, 어, 많이 비교를 좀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동진쎄미켐은 여러분들이 좀 잘 아시는 그 포토레지스트, 이천십구 년도에 일본에서 우리나라 쪽으로 수출 금지를 한다, 뭐 이렇게 뉴스가 되고 이슈가 되면서 좀 유명해진 소재입니다. 이 포토레지스트와 관련된 감광액, 네, 이러한 것들을 주로 만들어서, 어, 주요 고객사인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쪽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실적은 우량한 기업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시장에 뚜렷한 정보가 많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시가총액이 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 가이던스가 없습니다. 그 이야기는 증권사에서 어, 보고서도 잘 나오고 있지 않은 그런 기업이에요. 원래 이 기업이 상당히 아이알을 좀 보수적으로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시장에 무언가 어, 정보를 뿌린다든지 하는 이러한 것들에 있어서 좀 보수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워낙에 시장에 많은 정보가 없다는 게 특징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그럼 결국 이 기업의 주가의 어떤 방향성이나 흐름은 결국 요 실적 추이로만 우리가 가늠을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도에 천억 정도 영업이익 달성한 이후에 이십 년도에 천이백억, 이십일 년도에 천삼백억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도 사백칠십일억 일 분기에 기록을 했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하고 비교해 보았을 때는 어떻습니까? 지금 영업이익이 거의 이백억 이상 증가를 했어요. 그만큼 실적은 계속 좋아지고 있고요. 이 분기 실적이 팔월 팔일 발표가 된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연결 재무제표 기준에 영업실적, 잠정실적, 공정공시를 했습니다. 날짜가 팔월 팔일이에요. 그래서 실적을 이제 보시면은 네, 매출액은 삼천오백팔십칠억 정도 나온 것으로 보이고요. 영업이익은 사백팔십육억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상반기 누계 실적이 영업이익 기준으로 볼 때 구백오십칠억을 기록을 했습니다. 상당히 좋은 실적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자, 여-, 상반기에 영업이익 구백오십칠억 얼마나 대단한 건지 연간 실적이랑 비교해 보시면 이천십구 년도 연간 벌어들인 영업이익이 천억입니다. 근데 지금 상반기에만 구백억 이상 벌었습니다. 그러면 단순 계산해 보시면 곱하기 이 정도 해보시면 올해 연간 한 천팔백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회사는 지금 상당히 실적이 좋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좀 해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 주가 흐름이 왜 이렇게 되고 있는 것인지 한번, 그 다음에 이 회사의 그럼 적정 주가는 얼마인지 이런 걸 좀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주가 차트로 돌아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팔월 팔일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어, 빠졌고요. 요 빠지는 구간에서 기관이 지금 하루에만 이십사만 주 정도, 어, 매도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이 물량을 던졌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것으로 보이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선 그렇습니다. 음, 유월 말에서 칠월 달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저점을 만든 이후에 다시 이렇게 반등할 때, 요때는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던 구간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시장도 반등을 했고 실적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씩 반등했던 거고요. 실적 발표된 이후에 차익 실현이 굉장히 빠르게 나왔다. 그래서 주가가 좀 밀렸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낙폭이 좀 발생은 됐지만 종가 기준으로는 낙폭을 또 만회하면서 마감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주가가 좀 빠진다 하더라도 크게 밀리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한 번 더 빠진다 하더라도 빠진 이후에는 N자 반등 형태를 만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동사가 연간 천팔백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기록할 수 있다. 근데 동사 시가총액이 대략 한 일조 팔천억에서 일조 구천억이니까 피이알 기준으로 볼 때는 대략 한 열 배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거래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소재 업체들이 음, 피이알 열 배 정도 거래되는 거는 최근의 트렌드예요. 굉장히 어, 저평가돼서 거래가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나름대로 열 배라고 할 경우에는 어, 적정 주가의 레벨입니다. 그래서 동진쎄미켐이 지금 그런 측면에서 약간 주가 차원에서 보시면 어, 약 박스권에 갇혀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느낌은 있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동진쎄미켐을 관심을 두고 계시다 그러신 분들은 일단 투자 전략을 잘 세워보셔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삼만 원대 이때는 아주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만 오천 원 주가는 약간 애매한데 요렇게 좀 밀려 있을 때 매수에 들어갔다가 여기 고점 라인은 대략 한 사만 삼천 원 정도인 것 같은데, 네, 여기를 목표 주가로 두는 이 박스권 전략도 나쁘지는 않겠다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주가가 움직인다고 가정했을 때는 네, 매수의 자리는 바로 요 자리가 되는 거고요. 매도의 자리는 바로 요 자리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동진쎄미켐은 이런 식으로 좀 대응해 보시는 게 어떨까, 이러한 투자 의견을 좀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동진쎄미켐 실적 발표 방금 말씀드렸었고, 주가가 박스권에 있기 때문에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말씀도 드렸습니다. 이 회사는 상당히 우량 기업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투자하시면서 물린다 하더라도 네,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반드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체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니까 이런 기업들은 그렇게 좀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박스권 전략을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은 그 박스권 위 상단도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기업들이 조금 더 제대로 된 기업 가치를 어, 받기를 바라면서 이런 좋은 기업들은 잘 장기적으로 보유하셨으면 좋겠다는 의견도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